어이, 김성환, 맛있어? 음, 음.
힘들어.
뭘 힘들어, 엄마 웃어. 자, 음.
아휴, 앉아서 놀러 왔어. 아유.
어우, 득한 씨 잘하네. 득한 씨,
말 시키지 마. 씨.
엄마.
사진은 뭐하러 끼고. 아이고.
야, 이리 와.
예.
그래 섞어 여기다
이제 다 땡겨.
어이 아이고.
여기다 꽃 잘 버렸다.
그거 줬대?
아이고 배추 다 넣어?
아이고.
다, 다 이거 맛있는 게 선물이요. 고춧가루 먹는 건 있어?
이.
옥수수 우박이야. 물, 물 주지 마라, 빨리.
아니야.
응. 저기, 고기, 고기 좀 드세요. 고기 좀 드시고 와요. 또 자고. 일로 오세요, 얼른.
담았어요. 물찌개? 조금, 조금, 조금만 갖고 와. 요 통에다 해.
아, 반바가지만 갖고 오면 돼, 반바가지.
반박하지 마요.
아니, 반바가지면 돼요. 아, 그냥 갖고 와, 빨리. 그냥, 아, 빨리, 빨리 늦었어, 엄마.
아유, 아들내들이 와.
어? 아니, 나, 나, 남는 건 내가 가져갈게.
고춧가루.
아, 어제, 어제 무 뽑아놨는데, 무 갖다가 확 집어넣을게. 자, 자,
갖다 놔.
자.
집에 가서도 잘하겠네.
아, 나.
해줘 뭘 더 해.
통이 없다, 이제.
털어주지 잘하고.
엄마, 김치냉장고에 하나도 없어, 통이?
음. 큰 건 있어, 몇 개는.
아,